30, 40대 여성 드레스 입는 요령, 고급스럽고 날씬함을 풀어주는 비법. 여름의 태양은 뜨겁고 덥습니다. 30, 40대 여성에게 이번 여름 시즌 드레스를 어떻게 활용해 고급스러운 기질과 날씬한 효과를 보여줄 수 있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성에게 드레스는 의심할 여지 없이 연구해 볼 만한 옷차림입니다. 이 연령층의 여성들은 성숙한 매력과 발랄한 활력을 동시에 갖고 있습니다. 적절한 의상은 개인의 매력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시각적으로 슬림해 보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번 여름 자신만의 하이엔드 스타일을 연출하기 위해 드레스를 입는 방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단순하지만 단순하지 않은 스타일 선택의 지혜. 드레스 스타일로는 심플한 일자형이나 waist X자 디자인이 30, 40대 여성에게 최고의 선택임에는 틀림없습니다. 심플한 스트레이트 컷과 부드러운 라인, 적당한 루즈함이 살을 커버해줄 뿐만 아니라 더욱 날씬해 보이게 하여 깔끔하고 능력 있는 느낌을 줍니다. 허리를 잘록하게 만드는 X자형 디자인은 허리 곡선을 교묘하게 그려 여성 특유의 여성미와 우아함을 강조하는 동시에 신체 비율을 늘려 전체적으로 키가 크고 날씬해 보이게 합니다. 원단 선택도 마찬가지로 중요합니다. 실크, 쉬폰 등 drape가 좋은 소재는 걸을 때 자연스럽게 늘어져 옷의 역동적인 아름다움을 돋보이게 할 뿐만 아니라 체형을 효과적으로 길어 보이게 하여 입는 사람의 키를 더욱 커 보이게 합니다. 컬러 면에서는 네이비 블루, 다크 커피 등 클래식한 어두운 컬러는 차분하고 절제된 분위기를 돋보이게 할 뿐만 아니라 시각적으로 수축 효과도 좋아 날씬해 보이게 합니다. 모란디 컬러 시리즈의 수트 핑크, 헤이즈 퍼플 등은 전체적인 룩의 부드러움과 고급스러움을 더해보는 이들의 눈을 더욱 화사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소재 및 디테일, 품질과 세련미가 공존합니다. 소재에 있어서 실크와 아세테이트는 의심할 여지 없이 여름 드레스의 프리미엄 선택입니다. 실크는 천연의 시원한 촉감과 광택으로 입는 사람에게 비교할 수 없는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그 고귀한 광택은 품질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통기성과 drape성이 좋은 아세테이트 섬유는 옷을 산뜻하게 유지하면서도 피부에 닿는 느낌이 부드러워 가성비를 추구하는 여성들의 첫 번째 선택이 되었습니다. 절묘한 얇은 벨트는 허리 라인을 강조하고 옷의 레이어드 효과를 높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시각적으로 하체의 비율을 늘려 슬림해 보이는 효과를 배가시킵니다. 액세서리의 경우 심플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목걸이와 팔찌는 전체적인 룩의 디테일을 살려 세련미를 더해 어떤 상황에서도 유니크한 매력을 발산할 수 있습니다. 패턴과 길이, 슬림함과 우아함의 균형. 패턴 선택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클래식한 slimming 요소인 세로 스트라이프는 시각적으로 체형을 길어 보이게 하고 착용자를 더욱 날씬하게 보이게 해줍니다.
작은 면적의 기하학적 패턴은 너무 과시하지 않으면서도 패션감을 유지하며 이 시대 여성의 절제미와 취향을 적절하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스커트 길이는 종아리 가까이까지 오는 디자인이 가장 적합합니다. 이 길이는 허벅지와 엉덩이의 지방을 커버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종아리의 가느다란 부분을 노출시켜 우아하면서도 경쾌한 아름다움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심플한 샌들이나 우아한 하이힐과 함께 매치하면 다양한 캐주얼이나 세미 포멀한 자리에서 쉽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입으세요. 한계 없는 우아함. 30, 40대 여성이 여름 원피스를 선택할 때 스타일, 소재, 디테일, 패턴, 길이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고 단순하지만 단순하지 않은 디자인 컨셉을 활용해 자신만의 고급스러운 기질과 날씬한 효과를 연출해야 합니다. 패션은 단순히 트렌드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스타일과 태도를 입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이번 여름에는 드레스를 활용해 성숙한 여성의 독특한 매력을 표현해 보세요. 여러분에게 우아함과 아름다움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직장에서 어려움을 겪을 때든 인생의 평범하고 아름다운 순간을 즐길 때든 엄선된 드레스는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감과 평온함을 발산할 수 있습니다. 패션으로 가는 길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올 여름 모든 여성이 가슴 뛰고 빛날 드레스를 찾아 아름다움에 대한 자기 탐구의 여정을 시작하시길 바랍니다.